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대림 제사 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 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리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아주 오래된 책을 몇 번이고 읽는 것처럼 우리의 성탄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미라는 말입니다. 하느님이 단 한 번 세상에 오셨고 우리는 그 경험을 통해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 세상에서 무엇을 알고 살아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 처음부터 하느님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말하는 구원은 하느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당신의 사람을 단 한 사람도 놓치려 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아들 예수님은 세상에 이미 버려진 듯 살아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하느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임마누엘의 의미 속 중요한 것은 당연히 하느님이시지만 그에 못지않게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누구인가입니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같은 복음이 두 번 반복되는 주일입니다. 그래서 주일에 읽는 엘리사벳을 방문하신 주님의 이야기는 성탄을 기억하는 우리의 오랜 기억의 중심을 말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많이 알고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슬기로움과 지혜로움의 주인공들에게는 인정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이 쌓아 올린 한계를 아래로부터 뚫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된 것이 아주 앳된 소녀의 꿈과 희망이었다는 것이 또한 중요합니다.
인생을 이루고 성공한 사람의 노하우가 아니라 처음부터 하느님의 뜻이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믿고 또 그렇게 살려는 어리석은 철부지와 같은 작은 소녀의 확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시골의 한 작은 사람이 그 놀라운 구원의 초석이 됩니다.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벳의 뱃속에 있던 요한이 이를 반갑게 맞이하며 기뻐합니다. 성탄은 세상이 기억하게 될 가장 훌륭한 사람이 자신조차 알지 못했던 일을 벌일 구세주를 반갑게 마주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여전히 이 탄생의 의미를 의심하거나 무시하고 혹은 질투하며 스스로를 구세주로 만들고 싶어하는 이들이 등장하지만 실제 구세주의 모습이 전부를 본받고 싶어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즐거워 뛰놀 사람들은 선발된 몇 사람이 아니라 우리 전부를 대상으로 한다는 것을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이런 하느님의 선택의 의미를 아는 이가 성탄이 지닌 행복을 아는 사람입니다. 하느님의 외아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계셨다는 것을 증언하는 요한복음의 이야기 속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것을 알고 믿는 것, 우리가 수천 년에 걸쳐 쌓았고 허물어진 자리에 다시 이천 년을 쌓아 올린 한계를 머릿돌부터 바꾸어 버리신 하느님의 놀라운 지혜와 깊은 사랑을 기억하는 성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믿는 것이 엘리사벳이 감탄했던 믿음입니다. 동시에 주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며 수도 없이 용서를 베푸시고 사랑으로 채워주신 구원의 메시지임을 알아듣는, 그래서 오래된 명작을 대하며 또다시 감동하는 우리 신자이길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